마스카라 떨어지고요. 全部都湿掉. 머리, 어깨, 신발, 양말 다, 다 젖습니다.
저요.
다른 거 타러 갈게요.
내 앞에 있는 안내 공장에 안내를 받아 한 자리에 두 분씩 반복세 열심히 더 머리 졌습니다.
안내자, 안내자의 안내 따라 하는 캐스터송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요.
옷도 졌습니다. 신발 졌습니다.
아마존이네, 다. 아마,
旁边的。
아, 아, 마, 돈 걸어, 돈 걸어, 돈. 어, 来了来了来了来了. 오, 약간 엄청 아마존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哦吼！
약간 물살이 좀 빠른 아마존이네. 아마존이네.
而且我们太轻了，所以水会很容易进来。
어, 아, 물이 많이 튀네, 여기도.
对，我要来晒衣服。
머리 좋습니다. 옷 좋습니다. 신발 좋습니다. 다, 다 좋습니다. 진짜 다 돼.
哦，有配乐吗？
그, 对，那个是怎么说？
不要这样。
哦，
对呀。结果都是提醒的，请紧握扶手。
刚刚那个歌呢？那个搭乘这个钱呢、啊？这个设施钱呢、啊？就就说的哦，好像很快哦。
哪里？
螺旋哦，螺旋风，오， 아마존보다 아마존보다 신나는 부분이네.
哦吼。
여기 빠르다 빠르다. 와, 와, 신발 좋습니다.
真的
신발 양말 다 좋습니다, 진짜.
还 好。
아니 이렇게 이렇게 좋은데 여기를 왜 안 와?
哦，
어,
谢谢晒衣。
아, 예뻐요. 아, 차부터. 아, 여름에는 여기 와야겠네. 어우, 신나 신나.
哎，
꼭 수영복 챙겨오세요. 수영복 젖어도 되는 옷. 아니면 옷 두 벌 챙겨오던가. 아, 진짜 여기는 옷 젖어야지 재밌네. 那个衣服湿掉比较好玩的. 해볼게요. 케이블카에 탑승했어요. 아, 근데
有帽子吗？
네.
好美哦，这个色调超厉害，
와, 今天天气非常好. 와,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와, 여기 대박. 아까 우리가 탔던 이쪽에 보시면 물이 소용돌이 치고 있는데 진짜 빨려 들어가는 느낌. 아까 너무 재밌었어요. 역시 아마존 조로존 조로존.
好凉哦。
와, 지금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다 볼 수 있어요. 여기 놀이공원이 이렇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아까 제일 처음으로 놀았던 그곳이에요. 여기 너무 재밌었어요.
嘛，所以它的特色就是台湾的九九个原住民，所以它这边就是介绍九种原住民他们的那个呃部落的习性啊，然后房子的特性啊之类的。
음. 아, 오늘 이걸 못 탔어요. 너무 아쉬워.
它应该还没关啊，有人在排队啊。
우와.
这边，
는 제가 입구를 못 찾은 것 같았네요. 아, 그럼 당연히 가야지.
没有，看起来是悬空的。
롤러코스터 이름이 마야 탐험이네요. 마야 탐험. 자, 일단 탐험을 하러 들어옵니다. 진짜 무시무시하게 생겼네. 예, 진짜 제일 재밌어요. 여, 여기에서 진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最好玩的.
很好用，
어.
超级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빙글빙글 꼬여 있죠. 이게 발이 붕 떠 있으니까 막 이렇게 돌아요.
流出来，有没有有没有那个？
지금 이분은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 아, 한국의 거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이게 자, 출발했습니다. 자, 어떻게 내려온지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아, 여기 나무가 많아가지고 자, 여기 이렇게 다리가 대롱대롱하죠? 자, 이거 보세요. 진짜 거꾸로 돈다니까.
Holy moly, moly, moly.
트위스트, 트위스트. 알라딘 광장이에요. 안에 회전목마랑 바이킹이 보이는데 당연히 이 놀이공원의 클래식을 타야겠죠? 먼저 타겠습니다.
国中的回忆。
키즈 프라자 카페. 추러스 있나? 추러스? 这个吧， Pirate. 这个还好吧。
提醒来宾，下次晕船过程中严禁站立，以免发生危险，请做好准备启动。
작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움직이네. 근데 아, 원래 처음에 제일 뒤에 앉고 싶었는데 좀 늦게 와서 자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탑니다.
哦，好凉哦！哦，好好好好啊啊！好害害怕。
害怕
哦，对，很高啦。你为什么那么快乐？
啊？
你为什么那么快乐？
还好吧。哎，这是，
吹头发的概念吗？
对啊，
哦哦哦，下去的时候有点可怕。啊，可以结束了，啦！
<laughs> 还好啦，
好烦啊！我觉得你在享受我的痛苦。
没有，啊，我手机掉了啦。
你手机拿。
哦，不然我试试看。
你你来。好。
Switch。
어. 신나는 열기구. 자, 여기 컨트롤을 이제 시작합니다. <laughs> 엄청 빠르. 돈다, 돈다, 돈다.
好怕。这是一个，这才是吹头发，刚刚那个不是。已经有人想逃走了。Go。
아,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 오랜만에 아, 학생 때로 돌아간 느낌. 아, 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옛날만큼 체력이 안 돼가지고 벌써 지치네요. 아직 더 놀 수는, 더 놀고는 싶지만 여기 다섯 시 반 되면은 문을 닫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쯤 하고, 자, 일단은 여기서 일월담이랑 가까워가지고 이제 차를 타고 일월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OK。你要小心。
일월담에 왔어요. 와, 아직 사람 엄청 많은 거 보시, 보이세요? 사람 엄청 많네. 일월담 주변에 여기 닭날개밥이 맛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당나귀 엄청 통통하게 생겼네.
要加辣吗？
어, 不用.
可以。
好，谢谢。还要买那个吗？高丽菜包。
好啊，我买个茶吧。
어. 유명하대요.
我比较喜欢黄色，我去买。
여기에서는 음, 钱马 머니가 나이크. 음. 여기 钱马 머니가 안 되네요. 음. 그러면 이거를 스스로 거스름돈을 가져와야 돼. 음. 이렇게 사는 겁니다. 역시 장사가 잘 되면 뭘 해도 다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네요. 네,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쌈 홍차가 엄청 유명하대요. 그래서 여기 홍차집도 엄청 많고, 음. 어, 양배추. 음. 먹다 보니까 약간 부족해가지고 다른 걸 사러 왔어요. 예, 돼지고기. 가까이 와보니까 메뉴가 세 개나 있네요. 어, 메테.
带走的只有自己和自己的脾气。你曾拥有最美的爱情，你听过最美的声音，触摸。我们
친구랑.
一起说过，无论如何一起经历了风雨，平平淡淡，安安静静的老去。我们平静。